대전의 한 어린이집 보육교사가 아이들을 폭행하고 학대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잊을만 하면 반복되는 보육교사들의 아동학대 사건이 또 터진 건데 피해를 당한 아이들은 심리적인 충격으로 자해와 공격적인 행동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별일 아니라는 담임교사의 말을 믿었던 게 화가 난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철진 기자입니다.
아이들을 지켜보던 교사가 한 아이의 이마를 강하게 내리칩니다. 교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잔뜩 겁에 질린 아이의 얼굴을 수차례 더 때립니다. 자리를 옮겨서는 다른 아이의 뺨도 내리칩니다. 충격에 아이가 옆으로 쓰러졌고 마스크까지 벗겨졌습니다. 대전 동구의 한 어린이집 만 삼 세 반에서 벌어진 공포의 미술 시간입니다. 부임 첫 해였던 이십 대 초반 보육교사가 반 아이들을 때린 사실은 어린이집 원장의 신고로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도망가는 애를 다시 여기로 오라고 하고 또 때리고 마스크가 벗겨질 정도로 하고 애는 주눅 들어가지고.
심리 상담을 받은 일부 아이들에게선 자해와 공격적인 행동까지 나타났습니다. 학부모들은 어린이집을 가기 싫어했던 아이들의 모습을 뒤늦게 떠올리며 자책했습니다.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잘 논다고 사진 보, 찍어 보내고 뭐 글 적어서 보내고 해서 믿었죠. 믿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그 선생님을 불러가지고 계속 넣었거든요. 그게 난 진짜 한이 되는 게.
지난 두 달간 어린이집 씨씨티비를 분석하고 있는 경찰은 반 아이들 일곱 명 모두가 피해를 입은 것으로 보고 조사 중입니다. 해당 교사는 경찰 조사에서 아이들을 잘 가르치려다 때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어린이집 원장에 대해서도 관리감독 책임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피해 부모가 엄벌을 요구하며 올린 국민청원이 빠르게 동의를 얻고 있는 가운데 지역 커뮤니티에선 재발 방지를 위한 관계기관의 감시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믿고 맡길 곳이 없다는 학부모들의 불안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TJB 김철진입니다.